안녕하세요. 이상영입니다. 오늘은 금융자산 처분손익 구하는 방법을 볼게요. 우선 그 전에 알아야 되는 게 금융자산의 분류부터 봐야겠죠. 회계 기준에 따라 이름이 다른데 우선 지에이에이피, 이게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 원칙입니다. 지에이에이피를 직역한 거예요. 그 안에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이 있고 한국 채택 회계 기준이 있어요. 국제 회계 기준. 그래서 보통 뭐 전문직 시험 쪽은 요게 케이아이에프알에스라고 합니다. 한국 K가 코리아고요. 보통 이제 대기업이나 금융업에서는 요 아이에프알에스 국제회계 기준을 쓰고, 그 일반적인 중소기업들은 일반기업 회계 기준을 써요. 더 단순한 편입니다. 이때 일반기업 회계 기준 이름이 좀 더 직관적이니까 요거랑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면, 여기서는 단기매매증권이라는 이름이 있고요. 이름처럼 그냥 단기매매, 단타를 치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만기보유증권은 만기 끝까지 갖고 있겠다는 소리고, 단기매매증권은 그냥 단타 칠 거고요. 단타 시세 차익을 노리는 거고, 만기보유증권은 끝까지 갖고 있으면서 이자랑 원금을 받겠다. 그래서 이름에서 나와 있듯이 얘는 이제 주식은 아예 해당이 안 됩니다. 채권, 채무증권만 해당이 돼요. 그 다음에 이도저도 아니다. 뭐 좀 복합적인 이유라고 볼 수도 있겠죠. 갖고 있어 보고 뭐 시세 차익도 노릴 수 있겠고, 상황 봐서 이게 매도 가능 증권입니다. 이렇게 일, 이, 삼 순서로 보고요. 그 다음에 한국채택 국제회계기준 쪽으로 가면은, 아, 여기 공간이, 아, 공간을 좀 남겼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 오늘의 메인이죠. 이거를 지분상품이랑 채무상품으로 나눠서 보겠습니다. 음, 한국채택 국제회계기준에서는 이제 이름이 에프브이피엘 금융자산, 뭐 이런 식으로 하죠. 이제 금융자산은 빼고 앞에 이 알파벳만 쓸게요. 채무증권도 에프브이피엘이 가능하고, 그러니까 지분증권이 지분상품이 주식이고 채무상품이 채무상품, 그러니까 뭐 회사채나 뭐 국채나 공채나 지방채 이런 것들 있죠. 그러니까 돈 빌려준 게 되는 거예요. 이걸 사면 이자 받고 원금 받으니까 만기 때. 근데 이거를 그냥 단타 목적으로 살 수도 있잖아요. 이제 일반적으로는 주식을 단타 목적으로 많이 사지만 이론적으로 가능은 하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만기보유증권이랑 대비가 되는 게 에이씨 금융자산인데, 아, 지분상품은 이게 안 되죠. 채무상품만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분상품을 만기까지 보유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 지분은 소유를 했냐 안 했냐의 개념이지 만기라는 개념 자체가 없죠. 만기는 돈을 빌려준 채무증권에만 해당이 되는 개념입니다. 그다음에 매도가능증권은 둘 다 가능해요. 여기 국제회계 기준에서는 에프브이오씨아이 이렇게 부르고, 일단 분류부터 봤고요. 그다음 여기서 뭐 에프브이랑, 아, 에프브이는 공정가치라는 뜻이고 피엘이랑 오씨아이를 또 봐야겠죠. 그러면 회사가 돈을 버는 거 전체를 포괄손익이라고 해요. 수익과 비용을 통틀어서 손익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 이때 포괄손익은 당기손익이랑 기타 포괄손익으로 나뉘는데, 이 당기손익은 수익이랑 비용을 통틀어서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배울 때 엔아이로 배웠는데 net income, 그러니까 수익에서 비용을 뺀 netting이 퉁치는 거죠. 순액이 돼요. netting을 하면. 그러니까 수익에서 비용을 뺀 순수한 금액이 이익이잖아요. 이익. 그래서 그걸 net income이라고 해요. 이익을. 그래서 수익 비용 구분 없이, 그러니까 엔아이를 플러스로 쓰면 수익이고 마이너스로 쓰면 비용인 개념인 거죠. 근데 저는 이렇게 배웠는데 그 여긴 피엘이잖아요. 이름이. 피엘은 그 P가 profit이고 L이 loss거든요. 그러니까 P가 수익에 해당하는 개념이고 L이 loss에 해당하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둘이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피엘은 당기손익을 말을 하는 겁니다. 공정가치로 평가를 하는데 그 차이가 나는 부분을 당기손익으로 반영하겠다는 뜻이 되는 거죠. 얘는 이름이. 그 다음에 기타 포괄손익은 오씨아이라고 합니다. Other Comprehensive Income 인 거죠. 그러니까 주로 이 기타 포괄손익은 평가손익이 돼요. 주로.
그러니까 좀 약간 가짜 손익이라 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손익은 진짜 실현이 된 거라서 이제 주로 처분 손익이 되는데 이름이 길잖아요. 기타 포괄 손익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넓게 보면 손익이 아닐까? 그러니까 평가 같은 거. 그러니까 만 원짜리 주식이 만 천 원이 됐다고 해서 일반적으로는 천 원 벌었다고 하는데 회계에서는 그 천 원을 보여달라 그러거든요. 번 거 보여달라고. 근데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뭐 그런 느낌? 그러니까 배당을 못 하죠. 평가해서 가격이 오른 거는. 팔아서 천 원을 벌면 배당해 줄 수 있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구분을 좀 해놓는 놓는 겁니다. 일단 뭐 기본적인 배경 지식은 이렇게 봤고, 그 다음에 어 예시를 하나 갖고 왔는데, 금융자산 처분손익 구체적인 문제가 있어야 좋겠죠. 이천엑스 일 년 일월 일 일에 구만 이천사백십팔 원에 샀습니다. 근데 상황에 따라 달라지니까 일단 이렇게만 해놨고, 유효이자율은 십 퍼센트, 표시이자율은 팔 퍼센트. 아, 만기가 오 년이었는데 만기가 오 년. 그럼 이 말은 처음에 이천엑스 일 년 일월 일 일에는 구이사일팔에 샀지만 오 년이 지나면 이게 십만 원으로, 고양이가 재채기를, 네. 십만 원이 되어 오 년 후에는 상각을 하고 나면요. 그러면 한번 금액을 집어 넣어 볼까요? 그럼 처음에 이, 이 엑스 일 년 일월 일 일, 그러니까 만기가 이천엑스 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일인데 중간에 팔아버리는 겁니다. 그래야 처분 손익을 알 수 있으니까. 그러면 상각 후 원가는 엑스 일 년 말부터 보면 됩니다. 구이사일팔 곱하기 일 점 일 빼기 팔천 원 이렇게 무한 반복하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어차피 이때 팔아버리니까 엑스 사 년 십이월 삼십일 일 것까지만 구했습니다. 이게 상각 후 원가가 되겠죠. 상각. 그래서 원래는 오 년이 지나면 십만 원이 딱 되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공정가치는 문제에서 주어진 대로 쓸게요. 이건 뭐 문제에서 언급하기 나름이겠죠. 상각 후 원가는 이제 퍼센트에 따라 정해지지만 공정가치는 조금씩 다를 수 있겠죠.
이렇게 주어졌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경우의 수를 한번 따져볼게요. 일단 아까 분류표는 표는 미리 보여드렸죠. 이제 가능한 경우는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걸 따로 또 정리를 해보면 에프브이 피엘 금융자산부터 볼게요. 이거는 지분상품이랑 채무상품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네, 뭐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죠. 근데 어쨌든 얘는 무조건 공정가치만 봐요. 이 에프브이가 공정가치라는 뜻이죠. 그러면 엑스 사 년 십이월 삼십일 일엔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 전 있죠. 그 전 가격 구만 육천 원. 요거 이게 장부 금액이 되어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채무 상품이어도 상각을 안 해요. 에프브이피엘로 하면 공정가치로 평가만 하거든요. 평가만. 그러니까 어떻게 분류가 되든 간에 결과가 같아져요. 그러면 그 전에는 왜 반영을 안 하냐면 그 평가를 할 때마다 손익으로 하니까 그 해마다 수익 비용으로 잡혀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연도마다 따로따로 따로 수익 비용이 잡혀요. 그러니까 그게 최종적으로 반영된 금액이 구만 육천이죠. 이걸 오늘 팔았으니까 당연히 공정가치로 팔 거 아니에요. 그럼 구만 육천 원짜리를 구만 팔천 원에 파니까 플러스 팔천 원, 아니 플러스 이천 원, 이천 원. 근데 계산기만 쓰니까 암산이 안 되죠. 결론, 에프브이피엘은 지분 상품이든 채무 상품이든 그 직전 말의 평가 후 금액 있죠. 그 금액을 오늘 공정가치랑 비교해서 구해주면 됩니다. 쉽죠? 그 다음은 두 번째, 상각 후 원가. 이 에이씨 자체가 상각 후 원가라는 뜻이에요. 지분 상품, 채무 상품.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에이씨는 상각 후 원가라는 뜻이고 지분, 지분 상품이 전혀 해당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는 그 뭐 만기보유증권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쪽에서 이름이 조금 바뀌긴 하지만 만기보유증권에 대응되는 거지만 상각 후 원가에서 상각이라는 것 자체가 채무증권만 하기 때문에 어쨌든 해당은 안 됩니다.
그럼 에이씨는 채무상품밖에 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얘는 이름에 나와 있듯이 상각 후 원가로 평가를 하겠죠. 그럼 엑스 사 년 십이월 삼십일 일에 팔았으니까 이때까지 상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장부에 구만 팔천백팔십일 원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요걸 구만 팔천 원에 팔아. 그럼 백팔십일 원 손해보죠. 그럼 얘는 지금 같은 연도 기준의 상각 후 원가랑 지금 공정가치랑 비교를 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에프브이오씨아이. 음, 지분 상품도 되고 채무 상품도 됩니다. 그럼 얘는 상각 후 원가로 상각을 한 다음에 공정가치 평가를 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복잡한 건데, 근데 이름에 나와 있듯이 얘도 에프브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공정가치로 평가를 하거든요. 근데 얘는 오씨아이, 얘는 피엘, 이게 차이가 있어요. 얘는 그때그때 당기손익으로 잡고 얘는 오씨아이, 오씨아이는 자본 쪽으로 바로 반영이 되거든요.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는데 얘, 얘가 제일 중요해요. 에프브이오씨아이. 둘이 결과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에프브이피엘은 차이가 없으니까 안 중요하고요. 이름 자체가 상관이 없잖아요. 그리고 에이씨는 채무 상품밖에 안 되니까 안 중요해요. 지분 상품을 낼 수가 없으니까 비교 자체가 안 되죠. 근데 에프브이오씨아이는 두 개인데 결과가 다르기 때문에 중요하거든요. 차이를 보면은 일단 채무 상품은 에이씨 기준으로 했을 때랑 당기손익이 무조건 똑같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그래서 문제를 잘 내요. 이걸 알고 있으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많이 나, 나옵니다. 이건 그냥 좀 외워두시면 좀 편합니다. 그리고 지분상품 같은 경우는 에프브이오씨아이는 처분하기 전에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상각을 하긴 해야 되죠. 에프브이오씨아이도 상각한 다음에 공정가치로 또 평가하는 거니까. 그러면 구팔일팔일로 상각이 돼요. 그리고 구만 팔천 원으로 평가를 또 한 다음에 구만 팔천 원으로 팔거든요. 그러면 처분 손익이 없, 없습니다. 이론적으로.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차이 금액 있잖아요. 구팔일팔일에서 구만 팔천 원으로 평가를 한 다음에 구만 팔천 원에 팔죠. 그러니까 처분 손익은 없는데 이 처분할 때 처분 직전 평가 있죠. 걔를 오씨아이로 한단 말이에요. 그럼 오씨아이는 일단 당기 손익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 제목에 금융자산의 처분 손익은 지금 엔아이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얘는 없습니다.
처분 손익을 물어봤을 때는 없어요. 그래서 결론이 이렇게 나옵니다. 어, 에프브이피엘은 직전 연도 공정가치랑 지금 공정가치를 비교해서 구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에이씨랑 에프브이오씨아이는 세트로 기억을 하시는데 채무상품일 때는 처분 손익, 그러니까 여기 관련된 모든 손익이 다 똑같습니다. 손익만 따지면요. 그리고 에프브이오씨아이 지분상품은 그 평가를 하고 처분하는데 그 평가가 오씨아이로 들어가고 그 평가한 후- 후에는 처분 가격이랑 똑같기 때문에 처분 손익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게 결과예요.